신재생에너지 토털솔루션 대명에너지, 3월 코스닥 상장 추진, 최대 1305억 공모. 대명에너지가 1000억 원대 공모에 도전한다. 이 회사는 신재생에너지 토탈솔루션 혁신기업으로 2020년 매출액 1662억 원에 영업이익 412억 원을 기록했다. 대명에너지는 오는 23에서 24일 수요예측을 통해 공모가를 확정하고 다음 달 3에서 4일 청약을 받을 예정이다. 총 공모주식 수는 450만 주로 공모가 희망 범위는 2만 5천에서 2만 9천 원이다. 이에 따른 시가총액은 4,443억 원에서 5,153억 원이다. 지난 2014년 설립된 대명에너지는 설립 당시 에너지 전문 기업으로 출범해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서 한우물을 파고 있는 회사다. 신재생에너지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사업개발부터 설계, 조달, 시공 및 운영관리까지 전단계를 직접 수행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자원 개발 확대를 위해 독자적인 EPCM 역량 강화에 주력해왔다. 그 결과로 부지 선정 타당성을 높이는 데이터 분석 기술, 발전단지의 설계 최적화 기술과 시공 및 공사기간 단축 시스템 등을 확보해 기술 차별화를 이뤘다. 또한 디지털화된 에너지관리 시스템인 EMS, PMS를 구축해 발전소 고장 정지 시간 최소화를 통한 발전소 가동률과 이용률 향상을 하는 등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됐다. 대명에너지는 상장 후 고도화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본격화해 성장 동력을 마련할 계획이다.